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십 대가 입기 좋은 가성비 경량 패딩 다섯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직접 입어보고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르아르 에센셜 라이트 hooded 패딩 육만 육천 원이고 여덟 가지 컬러가 나와요. 웰론 충전재라 덕다운보단 보온성이 낮지만 지금 날씨엔 오히려 좋아. 핏은 적당히 loose하면서 팔에 비해 총장이 crop한 실루엣. 두 번째, 노매뉴얼 크레스트 라이트 덕다운 십칠만 팔천 원이고 충전재는 덕다운 칠십오 퍼센트, 깃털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의 덕다운이라 한겨울까지 착용 가능하고 가볍게 입는 느낌은 아니지만 그만큼 보온성이 좋습니다. large 입어봤는데 이게 best fit인 것 같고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어떤 바지에도 휘뚜루마뚜루 daily로 추천. 세 번째, 소아르 라이트 시어웰 패딩 점퍼. 가격은 십만 천 원이고 충전재는 피버볼. 겉감이 살짝 비치면서 고급스러운 질감이 매력 포인트인데 그냥 패딩은 좀 심심하다는 사람들에게 추천. X large 입었는데 사이즈는 살짝 작게 나온 감이 있어서 일 사이즈 up 추천. 네 번째, 노티카. 가격은 십칠만 구천 원이고 역시 덕다운이다. 노티카는 미국, 한국 요트 국가대표들한테 지급될 만큼 활동성이 뛰어난데 역시 패딩도 입어보니까 소개한 제품 중에 착용감이 일 등이야. large 입었는데 딱 just하게 잘 나와서 오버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upsizing 추천. 마지막 에이카화이트. 가격은 십삼만 원이고 충전재는 웰론. 가벼운 아웃도어용으로 나와서 활동성과 보온성이 장점이고 그만큼 daily하게 전투용으로 입기 좋은 느낌? large 입었는데 무게가 사백이십 그램밖에 안 돼서 가방에 넣거나 손에 들고 다녀도 부담이 없는 게 특징. 춥다. 따뜻하게 입고 다니자.